이곳은 괴산군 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청소년 문화의 집은 청소년들이 스스로의 개성과 가능성을 발견하고 문화적 잠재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마련된 소중한 공간입니다. 괴산 청소년 문화의 집은 청소년들이 웃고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하나의 작은 세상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며 꿈을 구체화해 나갈 수 있는 청소년들의 문화놀이터입니다. 먼저 정보이용센터입니다. 책과 자료를 통해 다양한 지식을 쌓고 자유롭게 공부하며 사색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혼자만의 시간과 배움의 여유를 느껴보세요. 프로그램실 일, 프로그램실 이는 다양한 강좌와 워크숍, 토론회, 동아리 활동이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청소년들이 스스로 아이디어를 내고 함께 배움의 장을 만들어가는 곳이죠. 이곳에서는 배움이 경쟁이 아닌 함께 성장하는 즐거움이 됩니다. 인터넷 부스는 정보를 검색하고 과제를 수행할 수 있는 열린 공간입니다. 스스로 탐구하며 배우는 힘, 그 주체적인 태도를 키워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음악연습실입니다. 악기를 연주하고 노래를 연습하며 자신의 감정을 예술로 표현할 수 있는 시간. 음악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협동의 기쁨을 배우는 장소입니다. 노래 연습실에서는 자유롭게 노래하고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작은 무대 위에서 자신감을 얻고 스스로의 가능성을 확인하는 공간이죠. 개인 연습실과 에이브이실은 영상 편집, 발표 연습, 음악 녹음 등 자기 개발을 위한 다목적 공간입니다. 조용히 몰입하고 집중하며 자신만의 성취를 만들어가는 시간입니다. 포켓볼장과 문화창작실은 청소년들이 함께 어울리고 즐기는 열린 공간입니다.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며 자연스럽게 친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문화창작실에서는 밴드 연습, 공연 준비, 창작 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집니다. 청소년들의 열정과 에너지가 가득한 공간입니다. 괴산군 청소년 문화의 집은 배움과 놀이, 문화와 예술이 어우러진 공간입니다. 청소년들이 스스로 문화를 만들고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우리는 청소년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며 민주시민으로 자라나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경험 하나하나가 앞으로의 삶을 이끄는 밑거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청소년 문화의 집은 꿈꾸는 사람들의 공간입니다. 여기에서 청소년들은 배우고 표현하고 소통하며 세상과 연결됩니다. 청소년의 웃음이 가득한 세상. 괴산군 청소년 문화의 집은 청소년들이 행복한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문화의 공간입니다.